마지막으로 나는 디자인 작업도 해서 좋은 화질의 화면도 필요하고 그리고 좀 편하게 사용을 하고 싶어. 그러면 끝판왕으로 가시면 되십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홍플러스입니다. 오늘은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이 포터블 모니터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 거예요. 그 전에 포터블 모니터가 뭐냐고요? 이 포터블 모니터는 그냥 모니터입니다. 간단해요. 집에 있는 큰 모니터를 가지고 다닐 수는 없잖아요. 하지만 그 모니터를 가지고 다니면서 사용하라고 사이즈와 무게를 줄이고 연결을 간편화시켜서 조금 더 편하게 사용하라고 만들어진 제품이에요. 그럼 이 포터블 모니터로 뭘 할 수 있을까요? 뭐 예를 들어 노트북에 연결해서 듀얼 모니터로 활용을 한다든지, 아니면 흔히들 썸네일에서 사용하듯이 닌텐도 스위치와 연결해서 큰 화면으로 즐긴다든지, 그리고 핸드폰과 연결해서 미러링을 시킨다든지 다양한 방면에서 활용이 가능한데요. 주변에서 사용하시는 분들이 워낙에 좋다 좋다 이야기들도 많이 하시고, 그리고 리뷰를 하시는 분들도 좋다고 이야기를 하니까 덜컥 샀다가 후회하시는 경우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오늘은 그 후회할 수 있는 확률을 조금이라도 줄여보려고 합니다. 이 휴대용 모니터 브랜드도 워낙에 많고 가격대도 천차만별이다 보니까 어떤 제품을 어떻게 골라야 할까 고민을 하실 거예요. 처음엔 제가 이 영상을 생각하면서, 그리고 추가로 한 대 더 구입을 하면서 생각을 했던 게 가장 중요한 부분이 뭐가 있을까 생각을 해봤어요. 그랬더니 한 세 가지 정도 나오더라고요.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기엔 어떤 거일 것 같으세요? 화면 크기? 아니면 터치가 되는지? 아니면 그냥 비싸고 좋은 거? 제가 생각했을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이 드는 건 첫 번째로 이 휴대용 모니터를 어디서 자주 사용할 건지 생각을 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난 밖에만 가지고 다닐 거야 이런 분도 계실 거고, 난 집에서만 그냥 큰 화면으로 즐길래 이런 분도 계실 거잖아요. 첫 번째, 장소가 중요합니다. 그 이유는 조금 이따 말씀드릴게요. 두 번째로는 주로 사용할 용도입니다. 용도라고 하면 게임이 될 수도 있고 서브 모니터가 될 수도 있는데, 자기가 어떤 게 불편해서 그걸 해소하기 위해 휴대용 모니터를 사는 건지 그 용도에 대해서 두 번째로 생각을 해야 돼요. 그리고 세 번째는 이 휴대용 모니터와 주로 연결하게 될 기기가 어떤 기기인지 생각을 해보셔야 하는데요. 닌텐도가 될 수도 있고 핸드폰이 될 수도 있고 노트북이 될 수도 있고 카메라가 될 수도 있고 다양한 선택지는 있지만 용도가 정해졌다면 기기까지 정해졌겠죠. 제가 이유는 말씀드리지 않고 이 세 가지를 쭈르륵 말씀드린 이유는 이 세 가지가 맞물려 돌아가기 때문입니다. 저는 그 세 가지를 고려했을 때 딱 맞는 모델이 바로 이 모델인 것 같아서 준비를 해봤는데요. 바로 주연테크의 캐리뷰 브이 십오 에프피비라는 제품을 준비해봤어요. 자, 이 제품 같이 뜯으면서 저는 왜 이 제품을 골랐는지 설명해드리고 여러분들은 그 세 가지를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 질문이었던 자주 사용할 장소. 제가 자주 사용할 장소는 집과 야외 두 곳 모두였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용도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두 번째 용도의 경우 주된 용도는 노트북 듀얼 모니터가 될 것 같아요. 하지만 간간히 게임도 진행을 할 거고요. 그럼 세 번째, 주로 연결할 기기 답 다 나왔죠? 노트북과 닌텐도 스위치, 그리고 추가해봤자 핸드폰 정도, 이렇게 세 가지 정도가 될 텐데, 그 이유들을 종합했을 때 이 모델로 선택을 한 이유는 바로 내장 배터리 때문입니다. 지금 저는 어떤 케이블도 꼽지 않았는데 No signal이라고 화면이 뜬 게 보이시죠? 보통 휴대용 모니터는 내장 배터리를 탑재하고 있지 않아요. 그래서 외부 기기와 연결할 때 이 친구도 같이 함께 전원을 연결해줘야 합니다. 물론 썬더볼트를 지원하는 노트북이나 이런 핸드폰의 경우 데이터 전송과 함께 전력까지 지원을 하다 보니까 상관은 없어요. 하지만 그렇지 않은 기기를 연결 예정이신 분이 외부에서 더 많이 사용할 거라면 보조 배터리도 하나의 짐이 될 수 있겠죠. 저는 이 전원 연결하는 게 정말 귀찮았어요. 그리고 깜빡하고 보조 배터리를 안 챙겨 나왔다면 선을 찾아다니던가 아니면 이 제품은 가방 속에 있어야 하고요. 그리고 한성 이 모델만 그런지 모르겠지만 전력이 제대로 들어오지 않으면 화면 밝기를 반밖에 설정을 못 하더라고요. 그래서 야외에서 사용했을 때 그 밝기도 조금 아쉬웠고요. 그래서 구입 예정이신 분들 중에 나는 선 연결하기도 귀찮고 보조 배터리 챙겨 다니기도 귀찮아 하시는 분들에겐 내장 배터리가 들어간 제품으로 추천을 드려요. 그리고 두 번째, 주로 할 거, 용도죠. 자, 이 용도와 세 번째 연결기기, 이게 또 같이 맞물려 돌아가는데요. 이건 해상도 때문이에요. 게임을 주로 할 거다, 닌텐도 스위치 게임을 주로 큰 화면에서 즐길 거다 하시는 분들에겐 포케이 모니터까진 필요가 없겠죠. 그리고 반대로 저는 디자인 작업을 하는 사람이에요. 아, 저 말고요. 내 노트북은 포케이 듀얼 모니터 출력도 가능해서 그 안에서 색감 보정이라든지 이런 작업들을 해야 해서 선명한 화질이 필요하고, 그리고 나는 포케이 영상을 시청을 많이 할 거야 하시는 분들에겐 포케이 화질 쪽으로 가시는 게 맞겠죠. 그럼 결국 두 가지가 중요한 거네 라고 말씀하실 거예요. 내장 배터리 유무, 그리고 해상도. 여기까지 오면은 거의 다 온 게 맞습니다. 하지만 추가적으로 조금 더 말씀을 드리자면요, 크기는 따로 말씀을 안 드린 게 크기는 자신의 기호에 맞게 구매를 하시면 되는 거고, 터치나 부가적인 기능 같은 경우 세 번째 말씀드렸던 연결 기기에 이게 또 포함이 돼요. 단적으로 예를 들어 터치의 경우 에이치디엠아이로 연결되어 있으면 사용이 안 되더라고요. 만약 이럴 수도 있겠죠. 나는 터치를 하면서 태블릿 피씨처럼 조금 사용을 해보고 싶은데 내가 연결할 수 있는 건 에이치디엠아이야. 그런 문제가 될 수도 있겠죠. 마지막으로 정리를 한다면 나는 그냥 닌텐도 스위치를 큰 화면으로 집에서 즐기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십만 원 초중반대의 저렴한 휴대용 모니터도 나오니까 그런 모니터로 구입을 하시면 되시고요. 나는 다방면으로 사용할 건데 외부도 나가고 조금 더 편하게 사용하고 싶어. 그럼 저처럼 풀에이치디 화질에 내장 배터리가 들어간 이십만 원 중반 정도의 제품으로 구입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나는 디자인 작업도 해서 좋은 화질의 화면도 필요하고 그리고 좀 편하게 사용을 하고 싶어. 그러면 끝판왕으로 가시면 되십니다. 오늘은 휴대용 모니터를 고를 때 중점적으로 생각해 봐야 할 세 가지를 말씀드렸는데요. 그 외에 더 궁금하신 게 있으시거나 활용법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다양한 제품 일반인의 눈높이에서 다양하게 리뷰해 드릴 테니까요. 다음 영상이 기대되시거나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